세계 최고의 기내식을 제공하는 항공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위 터키항공. 샐러드 등 특색 있는 메뉴로 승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9위 콴타스 항공. 호주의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다양한 메뉴로 승객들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8위 KLM 네덜란드 항공. 신선한 재료와 네덜란드 특유의 요리로 승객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7위 캐세이 퍼시픽 항공. 아시아와 서양 요리를 조화롭게 구성하여 승객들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6위 에미레이트 항공. 다양한 국제 요리와 고급 와인 리스트를 제공하며 기내식의 품질과 서비스로 꾸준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5위 에어프랑스. 프랑스의 유명 요리사들과 협력하여 미식 경험을 제공하며 비즈니스석에서도 프랑스식 5가지 코스 요리를 선보입니다. 4위 에티하드 항공. 다양한 메뉴와 고품질의 식사로 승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으며 중동 지역의 특색 있는 요리를 제공합니다. 3위 싱가포르 항공. 세계적인 셰프들과 협력하여 미쉐린 스타 수준의 요리를 제공하며 승객들이 사전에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2위 쿠웨이트 항공. 머니 슈퍼마켓 분석에 따르면 고객 리뷰에서 평균 8.58점을 받아 세계 최고의 기내식을 제공하는 항공사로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1위 대한항공. 미국 여행 전문지 글로벌 트래블러의 2024년 조사에서 1등석 기내식 부문 1위를 차지했습니다. 비빔밥과 라면 그리고 매콤한 소고기 갈비찜 등등 한국 전통 음식을 포함한 다양한 메뉴로 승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공사들은 기내식의 품질과 다양성, 서비스 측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항공편 선택 시 참고하시면 더욱 만족스러운 여행이 될 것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